육 번 한번 바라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피의 넓이가 육 센티미터일 때 에이엠씨엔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역시 어떻게 떨어지는 거냐면요. 이거 전체, 요게 무게중심이라는 얘기를 기억하시는지요? 무게중심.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을 때 얘가 무게중심이 되면서 움직였었던 바로 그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움직여 나가는 거야. 이 삼각형에 얘가 무게중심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대 일로 내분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되나요? 그럼 이 대 일로 내분했어. 그럼 여기가 육이야. 그러면 요만큼은 얼마입니까? 요만큼이 얼마야? 그렇죠. 삼이죠. 그러니까 요만큼이 얼마겠, 얼마가 되겠습니까? 구가 되는 거죠. 구. 전체 면적에 얼마? 사분의 일이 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끝났죠. 요만큼이 사분의 일, 요만큼이 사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에이비엠, 이 여기가 구가 되는 것이고요. 엔, 씨, 디 여기도 구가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잘라봐봐. 이렇게 자르면은 에이, 엠, 엔 얘도 구가 되는 것이고요. 엔, 엠, 씨 얘도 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애 구 더하기 구 합치니까 십팔. 풀이 끝. 육 번 마칩니다.